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22장 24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22장 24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방인의 임금들은 그들을 주관하며 그 집권자들은 은인이라 칭함을 받으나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 같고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한 자들인즉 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맡겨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를 밀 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요, 제자들 사이에서 누가 더 크냐 이런 다툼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누가 더 크냐라고 하는 이 다툼은 누가 더 예수님께 가장 크게 인정받고 있는 제자이냐, 그리고 그동안 예수님을 보좌해 오면서 가장 큰 일이나 또 성과를 낸 사람은 누구이냐, 예수님께서 이제 새로운 나라를 일으킬 때 가장 많은 권한과 또 보상을 받을 사람이 과연 누구이냐, 이런 논쟁을 가지고 서로 막 다투었던 것입니다. 이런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성도님들은 한심하다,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사실 제자들이 이렇게 다툴 수 있는 충분한 이유가 29절과 30절에서 잘 소개되고 있습니다. 말씀을 보면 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과 같이 나도 너희에게 맡겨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이 예수님의 말씀에 따르면 예수님께서 통치하는 나라가 이제 곧 세워질 것인데 그 나라에서 너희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예수님의 상에서 먹고 마실 것이고 또 보좌에 앉아서 이스라엘의 12지파를 다스릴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이런 뉘앙스를 충분히 가질 수 있는 일들이 이전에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도 이 세상 사람들처럼 예수님으로부터 이제 예수님의 나라가 세워지면 누가 더 큰 보상과 또 높은 지위에 올라서 큰 권세와 명예와 부를 누릴지 서로 막 논쟁했던 것이 다툼으로까지 이어지게 된 것이죠. 그러나 제자들의 다툼은요, 예수님의 말씀을 오해한 탓에 생겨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너희로 내 상에서 먹고 마시고 보좌에 앉아서 이스라엘 12지파를 다스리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제자들의 귀에는요, 예수님께서 하신 이 말씀만 들렸지 앞에 먼저 말씀하신, 강조하시면서 또 그 강조를 잘 이해하지 못할까봐 비유를 들어가면서 말씀하신 그 내용을 귀담아 듣지 않았던 겁니다. 그러니까 정작 듣고 싶은 말만 그 제자들은 귀담아 들었던 거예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먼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25절과 26절을 보면 제가 새 번역 성경으로 좀 읽어드릴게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민족의 왕들은 백성들 위에 군림을 합니다. 그리고 백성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자들은 은인으로 행세를 합니다. 그러나 너희는 그렇지 않습니다. 너희 가운데서 가장 큰 사람은 가장 어린 사람과 같이 되어야 하고 또 다스리는 사람은 섬기는 사람과 같이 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앞에 이런 말씀을 하셨단 말입니다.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이제 예수님에게 맡긴 그 나라, 우리는 그 나라를 하나님 나라라고 우리는 말합니다. 이 하나님 나라의 중요한 특징을 앞에서 먼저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강조하시고 막 비유까지 들어가면서 말씀하셨던 이 하나님의 나라의 특징. 세상 나라와는 달리 고위관직에 임명된 사람들은요, 백성들 위해 군림하거나 권세를 부리거나 행세하지 않는다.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의 특징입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나라에서는요, 가장 큰 자는 어린 가장 작은 자와 같은 모습으로 살아가야 된다. 그리고 다스리는 권세를 가진 사람들은 그 다스리는 권세를 부리는 사람이 아니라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된다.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의 특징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의 가장 큰 핵심이 무엇입니까? 너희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너희는 세상 나라와 같이 그런 어떤 자리와 권세와 그 영광을 너희들은 갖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너희는 내 나라에서 세상 왕들이 군림하는 것처럼 군림하지 못할 거야. 세상 권력자들이 부리는 권세를 너희는 가지지 못할 거야 라고 말씀하신 거죠. 사실 예수님은 이런 하나님의 나라의 원리를요, 누차 말씀을 하셨었습니다. 좋은 예로 마가복음 10장 45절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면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다. 섬기러 왔다. 그리고 많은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 몸값으로 내 목숨을 내주러 왔다. 이렇게 예수님이 누차 말씀을 하셨단 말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 하나님 나라의 원리를 아주 크게 강조하면서 본문 27절에서 아주 분명하게 그리고 좋은 예를 들어서 설명해 주셨습니다. 27절을 보면은요, 누가 더 높으냐? 밥상에 앉은 사람이냐? 시중 드는 사람이냐? 밥상에 앉은 사람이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사람으로 너희 가운데 있다. 상에 앉아서 먹고 마시는 사람의 지위가 높습니까? 아니면 옆에서 시중 드는 사람의 지위가 높습니까? 당연히 상에 앉아서 먹고 마시는 사람이 그 지위가 높은 것이죠. 이것은요, 세상 나라의 원리입니다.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세상 나라의 원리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어떻습니까? 옆에서 시중 드는 사람이 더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상에 앉아서 먹고 마시는 사람보다 옆에서 시중 드는 사람, 옆에서 그 사람들이 먹고 마실 때 허리를 숙이고 그릇을 치우고 음식을 내다 주는 그 사람이 더 높은 사람들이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뭐라 말씀하시냐면, 나는 너희들을 시중들기 위해서, 내가 너희들을 서브하기 위해서 지금 너희 가운데 있는 것이다. 지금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에서 예수님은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가장 낮은 자처럼 행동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 예수님은 어떤 행동을 하셨습니까? 정말 보잘것없는 사람들을 정성껏 섬겨주셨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제자들을 서로 다투게 했던 29절과 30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내 아버지께서 내게 왕권을 주신 것과 같이 나도 너희에게 왕권을 준다. 그리하여 너희가 내 나라에 들어와 내 밥상에서 먹고 마시게 하고 옥좌에 앉아서 이스라엘의 12지파를 심판하게 하겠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나라에서 분명히 영광스러운 지위와 권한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제자들이 그 영광스러운 그 지위와 권한을 가지고 해야 될 일이 무엇일까요?
그것은요, 예수님처럼 일하고 예수님처럼 섬기고 예수님처럼 시중드는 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세상 나라의 어떤 왕들처럼, 세상 나라의 권세자들처럼 대접받고 그리고 섬김을 받고 권세를 부리는, 그리고 명예를 과시하는 그런 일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광스러운 지위와 권한을 갖게 된 사람들은 예수님처럼 일하고 예수님처럼 섬기고 예수님처럼 시중드는 일을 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에서의 영광스러운 지위와 권한을 가진 사람들의 역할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보면 제자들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얻게 될 이 영광스러운 지위와 가질 권한이 마치 세상 나라의 것과 동일한 것으로 아주 단단히 오해를 했던 것입니다. 만약에 12제자가 여러분들이 가르치는 학생들이라면 어떠실 것 같아요? 아무리 얘기를 해도 좀처럼 이해를 못해요. 답답하지 않겠습니까? 한 번, 두 번, 10번, 20번을 가르치고 설명을 해줬는데도 이해를 못해요. 아무리 내가 선생으로서 쉽게 천천히 반복해서 그 말을 해도 바르게 이해하지 못할 정도가 아니라 아예 그냥 다른 뜻으로 오해하는, 그리고 그 가르치는 내용을 왜곡하는 이런 학생들을 우리 성도님들이 맡고 있는 학생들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 심정이 어떠시겠어요? 아무리 가르쳐도 못 배우는 학생들. 정말 답답하지 않겠습니까? 가르쳐도 전혀 배우지 못하는 학생들. 이런 그 사람들이 나의 학생이라면, 내가 가르치는 학생이라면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이런 학생들을 위해서 우리 그 성도님들은 만약에 내가 선생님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예수님은요, 아무리 가르쳐도, 아무리 설명해줘도, 반복해서 가르쳐도 전혀 깨닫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고 착각하며 살아가는 이런 제자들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하셨냐면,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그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31절과 32절의 말씀을 보세요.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예수님은 이런 제자들의 어설픈 이 믿음의 행보를 보시면서 참 사탄으로부터 심각하게 공격받을 것을 예수님은 미리 알고 계셨던 거예요. 심지어 베드로와 제자들은요, 사탄의 공격을 이기지 못하고 이제 좀 있으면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이 잡힐 때 다 도망친다라는 것도 예수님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렇게 연약하기 짝이 없는 제자들을 위해서 사탄의 공격을 직접 막지 않으셨어요. 대신 막아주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제자들을 공격할 사탄을 책망하지도 않으셨어요. 사단의 공격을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어떤 매뉴얼 북을 만들어서 이 매뉴얼을 따라서 너희들이 하면 앞으로 일어날 사탄의 공격을 다 충분히 감당할 것이다. 그러면서 매뉴얼 북을 제자들에게 남겨두지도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위해서 하신 일은요, 오직 기도하셨어요. 내가 너를 위하여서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예수님은 제자들이 사단의 공격에 심히 좌절되고 또 무너지고 망할 것 같은 상황에 놓일 것을 이미 알고 제자들을 위해서 미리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셨던 겁니다. 그래서 참 놀라운 것은요, 예수님은 이렇게 기도하셨지만 예수님의 기도는 지금 당장 제자들을 변화시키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기도는 조금 후에 있을 이 베드로의 부인을 막지 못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 예수님의 기도는요, 예수님께서 붙잡혔을 때 도망치는 제자들을 붙들지 못하는 그런 연약하기 짝이 없는 그런 기도라는 것을, 그 기도가 그런 것이라는 것밖에 안 된다라는 것을 사람들이 보고 그렇게 이해할 수밖에 없게 되었어요. 예수님의 기도는요, 두려워서 숨었던 제자들에게 용기를 주지 못하는 것처럼, 그렇게 무능력한 것처럼 보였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의 기도는요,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그 예수님의 제자들을 위해서 했던 그 기도가 결국은 제자들을 변화시켰고, 예수님의 기도가 제자들을 도망자에서 지도자들로, 그 초대교회 지도자들로 그들을 온전하게 변화시키고 그들을 굳건하게 세웠고요. 예수님의 기도는요, 제자들의 가슴에 담대한 용기를 갖게 하셨고, 그리고 예수님의 기도는 제자들을 마침내 예수님께서 기대하셨던 하나님의 사람들로 그들을 세우게 만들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처럼 사탄의 공격을 받는 형제들을 이후에는 굳게 붙드는 그런 사역을 감당하는 자들이 되었고요. 제자들은 예수님처럼 사탄의 공격에 흔들리는 그 형제들을 섬기는 종들이 되었습니다. 심지어 제자들은 예수님처럼 연약한 형제들을 위해서 그 예수님처럼 자기 목숨을 기꺼이 내줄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종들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예수님의 기도는 그 자리에서 바로 제자들의 연약함을 고치지 않았습니다. 두려움을 몰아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기도하셨지만 제자들은 부인했고, 예수님은 기도하셨지만 제자들은 도망쳤고, 예수님은 기도하셨지만 제자들은 숨어버렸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때가 이루어지니까 그 부인했던 제자들이 담대하게 예수의 복음을 증거하게 되었고, 그 도망쳤던 사람들이 다시 돌아와서 교회를 세우게 되었고, 목숨을 걸고 교회를 세우고, 그리고 숨었던 자들이 이제는 밖으로 나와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임을 온 세상에 증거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세상 나라에서 기도는요, 가장 연약하고 쓸데없는 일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나라에서의 기도는 가장 강력하고 위대한 것이 바로 기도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오늘 말씀에서 가장 강력하고 위대한 사역인 이 기도를요, 제자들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오늘 이 예배에 함께하는 우리 성도님들, 제가 부탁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교회를 위해서 정말 기도해 주시길 바라요. 교회는요, 기도로 유지되어지고, 기도로 세워지고, 기도로 유지되어지고, 기도로 부흥되어지고, 기도로 충만해지고, 기도로 은혜를 누리게 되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항상 우리가 기도할 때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자녀들을 위해서, 남편을 위해서, 아내를 위해서, 직장을 위해서, 진로를 위해서, 아이들의 공부를 위해서, 지혜를 위해서, 재능을 위해서, 가정의 필요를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 주권적인 뜻을 따라서 우리 가정의 모든 필요들을 인도하시고 도우실 때까지 기도하는 일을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를 부르신 소명과 사명을 위해서 기도하셨으면 좋겠어요. 사는데 분주하느라고 하나님이 나를 성도로 부르신 목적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지도 못하고 하나님이 이 땅에 나를 두신 사명이 무엇인지 우리가 깨닫지 못한 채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기도할 때 우리를 성도로 부르신 하나님의 뜻과 그 사명을 깨달아서 성도다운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어떤 성도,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부르신 소명과 사명을 위해서 기도하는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라와 민족과 이 사회의 이슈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사회, 이 사회의 이슈, 그리고 우리 나라와 민족과 조국을 위해서, 선교를 위해서 우리 성도님들이 날마다 생각하시고 그것을 관심을 가지고 기도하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기도할 뿐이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위대한 일을 행하실 거라는 거예요. 우리는 단지 그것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어떤 위대한 일들이 내 앞에 펼쳐질 것을 기대하고 기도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우리는 기도할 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세계 곳곳에서, 이 사회 곳곳에서, 우리 가정에서, 교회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위대한 일들을 하나님은 이루어 나가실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기도함으로 이 하나님의 위대한 사역에 동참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연약한 제자들을 위해